네, 안녕하세요. 교대박변의 박성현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성범죄자 신상 정보를 카카오톡으로 조회할 수 있다는 따끈따끈한 소식을 가지고 이슈 맛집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사실 성범죄자의 신상과 범죄 내역을 조회할 수 있는 방법은 이미 존재하고 있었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성범죄자 알림이가 바로 그것인데, 최근 조두순이 출소한다는 소식에 이를 찾아보고 알게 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성범죄자 알림이 서비스는 성범죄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성가족부와 법무부에서 만든 성범죄자 DB, 즉 데이터베이스 사이트입니다. 성범죄자 신상정보 등록 제도에 따라서 모든 성범죄로 유죄 판결이 확정된 자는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가 되는데, 범죄의 경중에 따라서 일정 기간에 공개 명령이 내려지게 되죠. 직접 성범죄자 알림이 서비스에 들어가서 조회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그런데 사실 조회하기가 조금은 번거롭습니다. 공인인증서가 필요한데 이 말은 결국 한국 인터넷의 병폐 액티브엑스를 깔아야 한다는 거죠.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으로도 조회가 가능하나 버그가 많아서 보기가 여간 어렵지 않다고 하네요. 이런 문제점들을 정부도 인식하고 있었는지 올해 25일부터는 성범죄자 신상 정보를 카카오톡으로 받아볼 수 있는 모바일 고지 제도가 실시된다고 하죠. 성범죄자 신상정보 모바일 고지, 수신 및 열람을 원하는 19세 미만 아동 청소년 보호 가구의 세대주가 카카오톡에 가입해서 본인 인정 절차를 거치면 자동으로 발송이 되고, 세대원의 경우에 성범죄자 알림이에서 별도로 신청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성범죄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부모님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정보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슈 맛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